뉴스 속보 시작하겠습니다. 휴일인 오늘 이 문재인과 조국을 두고 파열음이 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민주당과 조국혁신당, 이 조국당 이 사이에서 문재인과 조국에 대해서 이게 지금 갈라지는 목소리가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 이 결과는 이재명의 정치적 부담, 이재명에 대한 공격으로 이어질 것이다 라는 걸 예상해 볼 수가 있습니다. 먼저 조국입니다. 조국이 상당히 이례적인 것입니다. 이 성추행 이런 논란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자기가 이 책임을 져야 하는데 자기가 오히려 비대위원장으로 취임을 하면서 아홉 명의 비대위원을 임명을 했습니다. 성추행 이 부분을 좀 희석시켜 보겠다. 그래서 아홉 명 가운데 여섯 명을 여성으로 비대위원으로 임명을 한다. 이제 내일 이 모두 추인을 하고 내일 이 부분에 대해서 자신이 입장을 밝히겠다라고 하고 있는데 정면 돌파를 선언한 것이죠. 조국이 이렇게 주춤하지 않고 정면 돌파를 선언한 것은 이재명이 문재인을 의식해서 그러니까 정청래를 좀 견제하는 용으로 이렇게 조국을 사면을 했습니다. 그런데 조국의 내로남불 위선이 계속 문제가 되고 거기에 이어서 이제 성추행까지 터진 것입니다. 그런데 조국이 여기 책임을 지지 않고 정면 돌파하는 것은 가장 지금 조국에 대해서 조국이 사면되고 난 이후에 조국에 대한 비판에서 가장 아팠던 것이 민주당에서 조국을 더 비난한 것입니다. 민주당에서 조국을 완전히 이 뭐 박살을 낸 거죠. 조국이 그래서 여기에서 자기가 정면 돌파하지 않으면 이게 위험하다. 정치적으로 위험하다. 그리고 문재인 이재명에게도 부담이다. 그래서 정면 돌파를 선언을 했고 비대위원장을 맡았습니다. 그런데 조국의 측근 중에 측근입니다. 소위 성추행의 주범으로 몰려서 제명이 된 사람이죠. 김보협 전 수석대변인입니다. 한겨레 신문 기자 출신입니다. 조국의 측근입니다. 이 김보협이 반박을 하고 나섰습니다. 오늘 자신의 페이스북에 이 장문의 글을 올려서 소위 강미정이 성추행을 당했다라고 했는데 자기가 성추행을 한 적이 없다. 구체적으로 반박을 하고 나섰습니다. 국민들 앞에 이제 진실 공방전이 펼쳐지게 된 것입니다. 이 성추행 문제를 놓고 이렇게 국민들 앞에서 사사건건 이 자세하게 진실 공방전이 펼쳐지게 되면 조국은 견디지 못합니다.
김보협이 왜 이랬을까? 조국이 비대위원장을 맡고 이제 내일 정식 출범을 하는데 김보협이 정면 돌파를 하겠다. 조국이 정면 돌파를 하면 자기도 정면 돌파하자. 지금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김보협이 조국과 조율을 거치고 조국이 비대위원장으로 이제 선임이 되고 난 이후에 강미정에게 손짓을 했는데 강미정이 이런 지하에 거절을 했습니다. 자기 이름이 거론되는 것 자체가 수치스럽다. 다시 뭐 대변인으로 오라. 뭐 거절을 했습니다. 조국이 이 차 가해, 삼 차 가해까지 한 것이죠. 오늘 국민의힘에서 그 부분을 지적을 했는데 조국이 교수로 있으면서 열세 번 논문에서 이 차 가해에 대해서 비난을 했는데 자기가 지금 이 차 가해, 삼 차 가해를 하고 있다. 거기에 덧붙여서 측근인 이 김보협이 이 역공을 펼친 겁니다. 이제 이런 것들입니다. 이 노래방이었습니다. 십이월 십이일 지난해 조국이 대법원 선고를 받는 날, 이날 노래방에 가서 성추행이 있었다. 조국은 이렇게 대법원 선고를 받는데 이 성추행이 있었는데 김보협이 오늘 주장한 것입니다. 노래방 전부 갈 생각이 없었는데 강미정이 가자고 해서 노래방을 갔다. 그리고 거기에서 성추행이 없었다. 성추행이 벌어질 분위기가 아니었다. 뭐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한 열 명 정도가 저녁 식사를 하고 노래방을 갔는데 이 성추행이 있었다라고 이 강미정 편에 선 사람은 그 가운데 한 명뿐이 없다. 뭐 이런 이야기입니다. 또 윤 대통령 탄핵 선고 삼보 일배, 뭐 일만 배, 뭐 이런 걸 하는 와중에도 성희롱이 있었다. 강미정이 주장하는 것입니다. 거기에 지금 자기가 성희롱을 할 여지가 없었다. 뭐 이런 주장을 했습니다. 또 강미정의 주장이 택시를 타고 가면서 성추행을 했다라는 것인데 이 지금 김보협이 주장하는 것은 오 분 정도 택시를 같이 탔는데 이 성추행이 없었다라고 부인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강미정이 또 반박을 하게 될 겁니다. 이제 소위 진흙탕 개싸움이 벌어지게 되는 거죠. 조국의 의도가 읽힙니다. 정면 돌파하자. 방법 없다. 깔아뭉개자입니다. 조국의 위선 내로남불은 더 불거지게 될 겁니다. 조국이 이렇게 무리하게 이렇게 정면 돌파를 하는 이유는 정청래를 비롯한 개딸 민주당이 자기를 밟으려고 한다. 그래서 여기에서 버티지 못하면 죽는다. 이게 계속 이어집니다. 조국의 사면에는 문재인이 있었습니다. 문재인이 이례적으로 직접적으로 조국을 사면해 달라라고 이재명에게 공개적으로 부탁을 합니다. 이재명 입장에서는 조국이 정청래 견제용으로도 되고 대통령 입장에서 문재인 세력을 좀 끌어안아야 한다. 다독거려야 한다. 이 여러 가지 정치적 계산을 했을 겁니다.
그런데 예상외로 조국이 계속 헛발질을 하는 데다가 민주당이 강하게 조국을 밟고 나선 겁니다. 이제 이게 조국이 흔들리고 있는 이게 모두 이재명의 부담이다. 이재명 왜 사면했느냐, 민주당에서 터져나오는 이야기입니다. 또 문재인입니다. 문재인이 이낙연을 만났다. 이낙연이 추석 인사차 문재인을 방문을 했고, 이낙연이 오늘 이 문재인과 활짝 웃는 모습, 이걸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공개를 했습니다. 그러자 이언주입니다. 이 이언주는 국민의당에 있다가 국민의힘에 있다가 또 민주당으로 옮겨갔습니다. 그래서 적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는 행태도 그렇고 이낙연과도 거의 원수지간입니다. 뭐 김종인 등등 많습니다. 조국도. 그래서 이언주가 참을 리가 없죠. 이 민주당이 아마 트러블 메이커가 될 겁니다. 계속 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서 이낙연이 문재인을 찾아갈 수 있느냐. 또 문재인에게도 직격탄을 날립니다. 계속 이언주는 문재인도 공격해 왔죠. 이게 지금 공개를 하면 정치적 의미 해석이 될 텐데 문재인이 왜 이낙연을 만났느냐, 이게 해석이 될 텐데 문재인은 왜 이 사진을 공개하는 것을 허용했느냐, 이낙연을 왜 만나줬느냐, 직격탄을 날렸습니다. 이제 공격, 주 공격은 이낙연을 합니다. 근데 이 책임은 문재인에게 있는 거죠. 문재인이 이낙연을 만났고 이 이낙연이 이 사진을 공개했는데 문재인이 만나고 난 다음에 이낙연이 공개해도 좋으냐? 당연히 물어봅니다. 문재인이 오케이 한 거죠. 이낙연을 주로 공격합니다. 지난 대선 때 김문수를 도왔다. 완전히 이제 뭐 이낙연은 배신자인데 어떻게 문재인이 이낙연을 만날 수 있고 이렇게 이낙연이 사진 공개한 것을 동의할 수 있느냐라는 겁니다. 또 대표적인 친문 의원이죠. 고민정입니다. 고민정도 이낙연을, 문재인을 공격할 수 없으니까 이낙연을 공격합니다. 이런 뭐 사진 정치를 하느냐, 이제 끝장난 정치인이 또 문재인에게 기대서 정치를 하려고 하느냐, 자신의 존재 이유조차 증명하지 못하는 정치, 모두가 다 아는 사실을 본인 한 사람만 모르느냐, 이렇게 이낙연을 공격했는데 사실은 문재인을 공격하는 겁니다. 문재인의 책임이죠. 그렇다면 문재인은 왜 이낙연을 만나고 이걸 공개했을까? 지금 민주당이 조국을 공격하고 있는 이 부분에 대해서 문재인이 마음에 들지 않는 겁니다. 정청래에 대한 공격을 하고 싶은 겁니다. 개딸들에 대해서 조국을 공격하지 마라. 지금 친문계, 문재인이 이런 메시지를 내고 싶은 것이죠.
이낙연은 배신자인데 친문인 고민정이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은 고민정은 언제나처럼 이 뭐 사리분별을 못합니다. 이언주는 언제나처럼 적이 많습니다. 민주당 내에도 많고 뭐 국민의힘에도 많고 이언주는 뭐 철새 또는 배신 정치를 계속해 왔기 때문에 이런 적들이 많습니다. 이게 지금 문재인과 조국의 생각이 읽히는 부분이죠. 조국도 여기에서 다 지금 공격하고 싶은 곳은 정청래의 개딸입니다. 정청래 개딸 저 공격에 맞서서 조국도 정면 돌파해야겠다. 문재인도 저 개딸 정청래 여기에 밀리기 싫다. 이낙연을 띄웁니다. 이 문재인은 생각이 다르다, 이걸 보여주는 겁니다. 이재명은 그런데 개딸 정청래 쪽으로 기울고 있습니다. 이재명은 그렇게 가지 않을 수가 없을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이재명 정권이 무너질 위기입니다. 이제 이 모든 것은 이재명 부담으로 갈 수밖에 없는 것이죠. 문재인이 이낙연을 만나고 이렇게 하는 것도 결국은 이재명 부담이고, 자기가 사면한 조국이 이런 위기에 몰리는 것도 이재명 부담일 겁니다. 정청래를 컨트롤할 수가 없다. 개딸이 이미 정청래 뒤로 모여있다. 정청래와 김어준 개딸의 결탁입니다. 여기에 이재명은 휘둘릴 수밖에 없게 되는 이런 국면으로 가고 있습니다. 정청래 개딸 김어준이 계속해서 지금 이재명의 눈치를 보지 않고 대법원을 저렇게, 조희대 대법원을 저렇게까지 공격을 하면 이재명 재판은 재개됩니다. 이게 위험한데 이재명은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애매한 상황이라기보다는 휘둘리는 상황이 되어 가고 있습니다. 정청래 개딸 이 부분에 대해서 지금 문재인 조국이 굉장히 반발하고 있다라는 메시지를 읽을 수가 있습니다. 민주당 쪽, 그러니까 뭐 정청래 지도부와 이재명 이 대통령실 전체가 지금 큰 이런 분열을 겪고 있다. 큰 분열의 위기가 닥쳐오고 있다라는 것을 읽을 수 있는 대목입니다. 뉴스 속보 마칩니다. 고맙습니다.